추경호 전 원내대표와 함께 원내대표실에 머물며 표결에 불참한 의원 중 한 명이기도 한데요. 내란 특검은 당시 원내대표실에 있던 국민의힘 의원 일부를 피의자로 전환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. 구승은 기자입니다.
십이삼 비상계엄이 선포되고 계엄군이 국회로 들이닥치던 그 무렵. 당시 국민의힘 원내대표실을 찾았던 의원은 십여 명으로 추정됩니다. 원내대표인 추경호 의원을 비롯해 송언석, 조지연, 김대식, 신동욱, 김희정, 김용태, 정희용, 임이자 의원 등입니다. 이 가운데 김용태 의원은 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 의결이 진행될 거라는 소식에 본회의장으로 향했지만 다른 의원들은 끝내 표결에 참여하지 않았습니다.
그러니까 함께 이동하자는 분도 계셨고 같이 가야 된다라는 말도 있었고 뭐 각자가 각자가 판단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
아. 아.
표결은 저만 했다고 한 기사를 통해서 예, 확인했습니다.
예.
의원 신분이 아니었던 한동훈 당시 국민의힘 대표는 의원들만 있는 단체 대화방에 무슨 수를 써서라도 와달라며 본회의장으로 와달라는 지시를 대신 올려달라고 요청했습니다. 반면 추 전 원내대표는 의원총회 장소 변경을 여러 차례 공지했습니다. 당대표와 원내대표의 메시지가 혼선을 빚으면서 계엄 해제 표결에 참여한 국민의힘 의원은 단 열여덟 명에 불과했습니다.
그런데 왜 추경호 원내대표가 당대표로 당사로 오라는 말을, 말을 따르시고 제가 말씀드린 본회의장으로 오라는 말씀을 따르시지 않았죠?
내란 특검은 추 전 원내대표와 함께 원내대표실에 머물며 표결에 참여하지 않은 의원들에게 출석을 요구해왔습니다. 일부 의원들에 대해선 추 전 원내대표의 의사결정에 관여했을 거라고 보고 피의자로 전환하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습니다. 또한 특검의 참고인 출석 요구에 불응하고 있는 한 전 대표를 조사하기 위해 법원에 공판 전 증인신문도 청구했다고 밝혔습니다. 하지만 한 전 대표는 이미 언론 인터뷰 등으로 상세히 밝혔다며 증인신문에도 불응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. MBC 뉴스 구승우입니다.